아이 눈부셔 너가 너무나 햇빛 같아. 아이 눈부셔 너 때문이야. 너가 너무 햇님처럼 눈부시니까 내가 너무 밝게 태어나. 두 손을 꼭 잡고 너와 같이 있는 길은 너가 얼굴이 너무나 눈부셔서 너무나 행복한 길이 될 거야. 아이 눈부셔 너가 너무나 눈부셔. 내 마음에 너가 콕 들어와서 나는 깜짝 놀랐어. 어머나, 아이 눈부셔 너가 햇님처럼 눈부셔. 우리 둘이 손잡고 가는 길을 언제나 행복해. 아이 눈부셔 너 때문에. 아, 아.